야구, 야구에 대해서 야자를 몰랐는데 친구를 따라서 야구를 한번 가봤는데 에스케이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에스케이가 이천칠 년도부터 일 등을 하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관심을 가져서 보게 됐고요. 너무 잘하니까.
혹시 인천 야구 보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인천 야구? 예. 처음서부터.
아, 몇 년 때부터 원래 야구를 좋아하셨나요, 어려서?
예. 한 번, 금년에도 한 번도 안 빠졌어요.
그러면은 아, 올해 전경기 다
예, 전경.
구월 이십일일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정규 시즌 우승이 확정됐다. 사월 이십일 이후 단 하루도 일 위 자리를 내준 적이 없었던 이들은 누가 뭐래도 강자였다. 누구보다 감회가 깊었을 김성근 감독.
연습을 많이 했는데 하나 못했더라. 행간을 좀 잘해주라. 바란스가 안 잡혀.
노 감독의 담백한 농담으로 우승 감격은 배가 되고 오늘만큼은 서로의 땀냄새 대신 쏟아붓는 술냄새로 하나가 된다. 샴페인 대신 맥주를 택했다. 샴페인은 더 큰 우승을 했을 때 터뜨리겠다는 와이번스의 자신감이 언론을 통해 그대로 알려졌다. 이 자신감이 허세가 아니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에 들어가야 한다.
끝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네. 저희들은 항상 위에서, 저도 이제 막 책 같은 걸 읽어보면 승부에, 승부에 제일 중요한 거는 냉정한 거거든요. 냉정하게 졌을 땐 진 이유를 알아야 되고, 이겼을 땐 왜 이겼는지 이유를 알아야 되고, 어쨌든 저희들 입장은 앞으로 가야 될 길이 있으니까, 어쨌든 나머지 사 승이 남았으니까 중요한 사 승을 해야 되니까 그 사 승을 어떻게 하도록 도와줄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었던 거는 사실이에요.
그 엄격함과 철저함으로 평소 말 한마디 붙이기 힘든 김성근 감독에게 애정이 철철 넘치는 맥주를 붓는다. 공식적으로 야구장 내부에 알코올 냄새가 허락되는 이례적인 일. 선수들은 물론이고 코칭 스태프 전원이 잠시나마 승부를 잊고 훈훈한 마음이 되는 것이다.
아직 이제 시작이니까 이게 끝이 아니고 다시 이제 우리가 코리안 시리즈 남아 있고 그리고 코나니컵 남아 있으니까 지금 이제 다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어, 내일부터 또 다시 준비해야죠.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후 첫 경기가 있던 날, 포수들이 제일 먼저 나와서 몸을 풀기 시작했는데 얘기가 어쩌다가 포수 실수담으로 흘러갔다.
삼진을 먹었어요. 대타 나가서 삼구 삼진을 먹은 거 신철이 거를. 신인인데 중요한 순간에 원아웃 삼루예요. 머리가 핑 도는 거예요 갑자기. 아무것도 안 보여. 바로 포수 나왔거든요. 바로 저, 저기다 원바닥 땅 여기다 그냥 꽂아버렸잖아요. 바로 땅바닥에다. 바로 꽂았잖아. 그냥 그 거기다가. 와 진짜.
아 진짜.
아, 그리고 나서 볼 못 던져.
손가락 말리면 피처한테 던진 게 더 어렵다니까.
네. 그래도
피처한테 못 던지는 특히 주자 있을 때 주자 있을 때 좀 세게 던지려고 하면은 넘어갈 것 같으니까 그냥 피인 거지 뭐.
그때 생각나 안 나요? 상 이군 게임 가서 말렸거든요. 상무랑 게임 하는데요. 주자 이 루였어요. 제가 잡아갖고 <laughs> 잡아갖고 던졌는데 피처 넘어갔거든요. 주제가 버린 줄 알아. 야 사인이냐? <laughs> 그랬다니까요. 피처 그냥 그냥 넘어갔다니까. 피처 그래서 세가리 잡았잖아.
사인이냐?
말리다. 어느 한 선수의 실수가 도미노 현상으로 퍼지거나 알 수 없는 이유로 경기 분위기가 흐려져 어이없는 실수와 플레이를 연발한다는 뜻으로 누가 나 좀 말려줘요의 말리다와는 그 뜻을 달리함.
그때 생각나 안 나요? 상 이군 게임 가서 말렸거든요. 말렸거든요? 말렸거든요? 근데 그건 진짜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자기가 알아서 극복해야 돼. 누가 뭐라 그러면 더 말려.
옆에서 뭐라 하면 더 말려.
스물둘, 스물다섯, 스물일곱, 스물넷, 스물여덟, 스물다섯. 이재원하고 최정이 다 까먹었어. 오창민이 하나 까먹었어.
이들은 과연 무엇을 까먹었을까요? 아, 선발 출장 선수들의 평균 나이를 까먹은 것입니다. 그 결과 젊디 젊은 조동화가 노란 완장을 차게 됐는데,
노란 건 뭐예요 오늘? 오늘 내가 주, 주장이에요 오늘. 오늘 나이 제일 많아 지금 나간 사람 중에. 아, 스물여덟밖에 안 먹었는데 강민이가 주장 완장 차줬어. 주장이다. 야, 잘 모셔라 오늘. 오늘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제 주장.
우승 회식의 여파인 숙취를 감안해 술 빨리 깨는 젊은 선수들로 라인업을 짰다는 김성근 감독의 또 하나의 어록이 탄생하던 날, 스물여덟 살의 조동화는 당당히 일일 주장이 될 수 있었다.
그런데 그로부터 나흘 뒤 일일 주장의 나이가 한 살 더 어려지고야 말았다. 이십팔 세 조동화의 옷소매에서 발견되었던 바로 그 노란 완장이 이십칠 세 박재상에게서 발견된 것이다.
키아한테 나와달라고 저한테 거짓습니다.
일일 주장임을 확실히 천명하기 위해 선배님께 아뢰는데, 이날의 선발 라인업에서 최고 연장자는 팔십이 년생 동갑내기 네 선수. 그렇다면 동갑인 김강민, 박재상, 정근우, 정상우 중에서도 박재상이 일일 주장이 된 이유는?
내 생일 제일 빨라.
간단했다.
생일로 보나 뭐 이래서 바디로 보나 뭐 얼굴로 보나.
야 오늘 야 우리 우리 팀 평균 연령 얼마나 되냐? 선발 선발.
이십, 이십이 세 아니면 이십삼 세.
그래? 이야. 야 대장 누구냐 진짜 여기?
이십삼 세. 재상이요.
어?
재상이요.
재상이 몇 살이냐?
저보다 삼 개월 빨라요.
몇 살이야?
예? 만 이십육 세죠.
만 이십육 세. 만 이십 세도 있더라.
상우는 만 이십오 세예요. 준호.
아, 그리고 저기 누구야? 저 명기하고 재원이 만 이십 세잖아. 그지?
네.
재원이 얼굴 아닌 거죠? 너는 어디 가서 그냥 만 삼십 세입니다 그래.
에스케이가 신구 조화의 완벽함을 자랑했던 올 시즌 팔십이 년생 동갑내기들의 활약은 실로 대단했다. 구월 이십사일 엘지전 배색이 짙어 보이는 팔 회 말에 이 타점 일 루타로 팀을 구한 박재상. 앞서 보셨듯 팔십이 년생이다. 멀리 찍힌 관계로 다소 적게 보이는 정상우와 정근우. 방금 고민하는 광경을 확인하셨는데 역시 팔십이 년생. 화면 우측의 모습을 보이는 투수 채병용. 야구장 공개 프로포즈. 예비 신부에게 무릎 꿇고 반지 껴준 로맨틱 가이도 팔십이 년생.
야구 너무 잘한다. 아.
야구하고 싶다며 무작정 김성근 감독의 방을 놓고 한 강심장의 소유자 연습생 출신으로 촉망받는 윤상균도 팔십이 년생.
두 번째 아니야, 두 번째?
두 번째?
팔 이닝까지 한 점밖에 내주지 않는 호투를 펼치면서도 타선 불발로 속상하다가 이 대 일로 뒤집힌 상황에서 구 회 마운드를 준비하는 채병용. 아웃카운트 세 개만 잡으면 완투로서 십 승째를 수놓게 되는 아름다운 예상 시나리오였다.
투아웃까지 잡았다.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다. 그런데 가토 코치가 뭐 먹고 싶은 거 없는지 물으러 올라갈 리는 만무하고, 아, 한 타자만 더 잡으면 되는데 lg 이병규 타순에서 마운드를 내려오고야 만 것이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완투 기회도 아닌데 정규 시즌 우승도 한마당에 한번 맡겨봐도 좋지 않았을까? 많은 팬들에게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다고 한다. 본인이야 오죽했을까 싶지만.
욕심은 좀 안 났어요? 마지막에 한 카운트 남겨놓고 이러는데.
아, 욕심은 물론 났죠. 났긴 났는데 아무래도 거의 뭐 우타자였으면 좀 모르겠는데 좌타자잖아. 좌타자 아마 뒤차, 뒤타자도 좌타자니까 음. 그래서 좀 오늘 병규, 이병규 선수한테 안타 하나도 맞았고 네, 그랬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꾼 것 같아요. 올라오실 것 같았어요. 저도 바꾸려는 마음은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예.
그 최병용 선수가 완투 한 타자 남겨놓고 감독님이 바꾸셔갖고 이제 팬들이 여러 가지 생각하셨는데 저희들 생각은 그래요. 팬분들은 최선을 생각하시고 생각을 하시지만 저희들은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막 롯데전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가 한국 시리즈를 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에 대해서 충분히 지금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큰 시합의 목표를 놔두고 작은 것들을 준비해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저희들이 그걸 한 게 거의 한 유월 저희들 십구 승 할 때 되게 많이 이겼을 때서부터 피처들한테는 주문들이 다 들어갔어요. 야수들도 후반기 들어가서는 그런 주문들이 다 들어갔고.
마무리 투수로 이승호가 나섰다. 엮던 김에 팔십이 년생으로 함께 엮어볼까 했으나 아쉽게도 한 살 많은 팔십일 년생. 안전한 승리였다.
승호는 올림픽 기간 있었잖아요. 그때 제가 직접 공을 좀 봤잖아요. 그때 우리 팀 피처들 중에서 공이 제일 좋았어요. 그래서 후반기에 어느 정도 되겠다 싶은 생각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그때 워낙 피처들이 또 안 좋았어요. 나머지 피처들이. 길현이도 안 좋고 은범이도 안 좋았고 뭐 여러 피처들이 되게 안 좋았던 상황에 승호만큼은 볼이 잘 오고 좋았어요. 어느 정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스케이가 일 대 영으로 앞서 있던 상황에서 그만 김현수에게 이 점 홈런을 맞으며 잠시 역전을 허용한 아픔이 있었던 것이다.
네, 두산전에 두산전에 이제 일 대 영 상황에서 김현수한테 이제 투런 홈런, 역전 홈런 맞고 그 맞았던 게 내년이건 내년까지도 그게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제가 올해 두 번째 홈런이었는데 그래도 팀이 이제 중요한 상황에서 역전 홈런을 맞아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희들 미팅 내용 자체가 그런 부분이거든요. 반성하고 준비하고 또 바-, 또 해보고 다시 반성하고, 이게 이제 계속해서 반복이니까 어차피 야구는 똑같은 거니까 이제 그런 쪽에서 제가 좀 이렇게, 이렇게 알밤 때리고도 하거든요.
역전 넘어 골프한테 졌더니 이 선수는 뭐라던가요?
뭐 아니 그게 아니라요 뭐 이런 <laughs> 실수는 할 수 있는데 똑같은 실수는 반복 안 하는 팀이 제일 좋은 팀이에요. 그거가 저희들이 해야 될 목표고, 그거를 싫지만 어렵지만 정말 힘들어요. 선수들한테 나쁜 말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거 잘못했다 저거 잘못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닌데 그걸 해야 돼요. 잘못했다기보다 아, 이런 게 미스다 라는 걸 지적해주고 수정한다는 거 상당히 쉽지 않은데, 그게 제 역할이니까, 이 팀에서 주어진 역할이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고, 근데 그거를 선수들이 정말 고맙게 잘 받아주고 잘 따라주고 그렇게 생각해줘서 너무 저는 고맙고요. 네.
구월 삼십일 문학야구장에서는 또 한 번의 짜릿한 끝내기 안타가 연출됐다. 일사 후 정상호의 안타. 최정의 방망이가 부러지며 공과 함께 날아간 행운의 안타. 박재홍이 볼넷을 얻어 출루하며 만루 상황이 됐다. 이재원의 뜬공으로 이사까지 쫓긴 후 타석에 김강민이 들어섰다. 동갑내기 채병용, 그분이 오셨는지 김강민의 끝내기를 예언하는데 채병용, 돗자리 깔아야겠다.
몰라, 누군지 보지도 못했어요. 누가 자꾸 넘겼는데 내가 오늘 비디오 판독해가지고 넘긴 건 아 죽었어.
만루에서 부담감이 좀 있었을 거예요.
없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없었어요.
없었어?
네, 동점이었으면 네. 부담이 있었죠. 네. 연장 가도 선수들이 싫어하고 그러니까.
<laughs> 연장 가기 싫어하니까?
네. 하, 코리안 시리즈 마지막 타전이 이렇게 됐었으면 참 좋겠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어제 김강민 선수 그 끝내기 안타 뛴 다음에 넘어뜨린 거 최정 선수 아니에요?
아, 저는 안 갔어요. 저는 홈 들어왔잖아요.
아, 나, 어, 어.
그리고 갈라 그랬는데 선수들이 벌써 구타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안 갔어요.
원래 구타 전문인데 최정 선수가 어? 선배 구타 전문이잖아.
지난 구월 십이일 한화전에서 김강민의 데뷔 첫 끝내기 안타가 터졌을 때 기다렸다는 듯 선배 김강민에게 축하빵을 전해올렸던 최정. 한 대 되맞았던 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근우 형이죠. 근우 형이 일단 뭐 저나 주한이 형이나 이렇게 아파서 빠질 때 맨날 이렇게 공백 이렇게 자리를 공 메꾸고 막 내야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쉬지도 못하고 맨날 저희보다 시합 많이 나가면서 고생 많이 했으니까 진짜 근우 형 뽑으라면 근우 형 뽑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일 등팀 모범 타자들답게 어제 경기 복습해주시는 센스.
사회에 지나간 내가?
대표적으로 수고했다라는 타자 두 명, 두 분이 여기 계신 거예요 지금.
별로 수고한 거 없는데.
선수들은 어?
<laughs>
<laughs> 우리 최정 선수는 정근우 선수가 올해 가장 고생 많이 했다라고, 그리고 가장 오늘 올해 대표적인 활약을 했다라고 얘기하던데.
당연하지. 지가 아플 때 내가 서둬봤으니까. <laughs>
어제 그 넘어뜨린 사람은 찾았어요?
찾았어요.
누구요?
넘어뜨린 사람 김광현, 가장 많이 때린 사람 이승호, 저기 뭐야 김연훈, 모창민, 세게 한 방 때린 사람 윤상균. 다 잡았어요 제가.
어떤 응징을 했어요?
응징은 안 했어요.
정상호 선수 아무래도 이렇게 꾸준하고 워낙 성실하고 막 정말 몸 상태도 지금 굉장히 안 좋은데 안 좋은 상, 상황에서도 막 그냥 막 하려는 의지 같은 게 되게 강한 것 같아요. 제가 그 점도 막 되게 많이 본받고 뭐 그런 점, 뭐 그런 점, 정신력이라든지 막 이런 게 워낙 원래 캐차 포수 보는 선수들이 아무래도 좀 정신력이 강하잖아요. 아무래도 다른 선수들보다는 좀 강해요. 아무래도 좀 책임져야 되니까 야수를. 그래서 전 정상호 선수를 추천해주고 싶어요. 네.
무슨 질문이에요, 근데?
올 시즌 누가 제일 잘했냐고 주상.
김강민? 김, 작년보다 좀 많, 더 많이 성장한 걸 보면 김강민이 더, 예, 친구, 친구지만 제가 봐도 아, 야구 많이 늘었다고 생각하는 게 김강민 선수. 예.
근우? 근우는 주루하고 이럴 때 음, 과감하다 그래야 되나 아니면 좀 좀 상상하지 못했던 플레이 있잖아요. 그런 걸 좀 많이 한 거예요. 그런 거 많이 하는 플레이가 좋거든요. 어, 누구도 생각도 못했을 때 그렇게 막 스틸을 하고 점수를 내려고 막 하는 거 보면 저도 한 번씩 그거 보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행동이 쉽, 쉽게 안 돼요.
지가 더 잘하면서요, 근데.
강현이도 뭐 잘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근우 선수? 근우는 이렇게 옆에서 항상 하는 거 지켜봐도 항상 밝고 또 자신의 차 있고 또 뭐, 뭐 치는 거나 뭐 수비나 뭐 주루나 가장 많은 활약을 한 것 같아요.